안녕하세요. 뷜랑입니다. 어저께 제가 그 트위치에서 술 먹방을 했는데 처음처럼 두 병에다가 그 제주도 소주 한라산이라고 요만한 거 다 마셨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. <clears throat> 뭐, 뭐 원래 술 마시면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? 방송 끝나고 막 여기저기 전화했던데, 아씨, 죄송합니다. 제가 전화하신 분들, 제가 전화함 죄송합니다. 어차피 다 대부분 안 받으셨던데 뭐 받으신 분들도 있고 죄송합니다. 아, 이온 음료가 좋아요. 메리 크리스마스. 어우, 허리가 왜 이렇게 아프지? 등, 등 쪽이 아프네. 아, 그래도 제가 옛날에는 그 숙취가 심했는데 그렇게 막 크진 않네. 술 빠꼬수가 됐나봐요. 술 빠꼬수 뷜랑입니다. 아니, 이게 좀 술 마셔서 좀 얼굴이 부어있어요. 그렇다고요. 여기 빵꾸 났어요, 여기. 이게. 그렇다고요. 아니, 이게 화난 거 아니에요. 원래 이거 술 먹고 다음날에 좀 약간 계속 얼굴 막 이러고 있잖아. 나만 그런가? 솔직히 제가 지금까지 그 뭐야 숙취 에이에스엠알이라고 한 두세 편 찍었었는데, 근데 얘, 그때는 진짜 숙취 엄청 심했는데 요즘은 좀 숙취가 괜찮은 것 같아. 멀쩡해 보이죠? 아이고, 닫아야지. 아, 뭐야 이거. 뭐야? 아닙니다.
안녕. 나는 파파무민, 나는 맘마무민이야. 우린 <laughs> 요즘 이거 넷플릭스 보는데 재밌더라고요. 넷플릭스 재밌는 거 혹시 추천 좀 해주세요. 그 댓글로 뭐 드라마나 뭐 영화나 넷플릭스에서 볼만한 거 추천 좀. 이 스카이캐슬 저 보는데 재밌더라고요. 스카이캐슬. 저 스카이캐슬 성대모사 빠꼬스거든요. 도무지 가장을 존중할지 몰라. 당신은 그게 문제야. 한 박자 느린 거. 죄송합니다. 너 맞구나? 광미양. 너 계속 말 까는데 그냥 말 깔래? 어때요? 똑같죠? 죄송합니다. <coughs> 어우 매워 씨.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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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우, 어, 아, 어, 어, <laughs> 어, 맛있어. 어, 아, 이렇게 먹을 때마다 딸꾹질이 나지? 이게 막 뜨겁고 매콤해서 그런가? 아, 어우, 야, 먹을 때마다 딸꾹질이 나. 이거 왜 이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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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저는 이제 숙련된 그 프로 술꾼이라서 괜찮지. 저처럼 술 자주 드시지 마세요. 아시겠지요? 지금까지 빌랑이었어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좀 많이 달아주세요. 안녕.